이걸 못하는 셀러들이 뭐라 그런가? 쿠팡 광고 돌려서 망했습니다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친절한 공룡입니다. 저번 편에 너무 말로만 한 것 같아서요. 초보자가 꼭 알아야 되는 예시 하나만 아주 간단하게, 명료하게, 정확하게 설명드릴게요. 전장이 선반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. 너무 소구점이 많은 게 많아요. 너무 많죠. 끝도 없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나는 이런 물건 소싱 안 할 거야. 이런 물건보다는 경쟁력 있는 물건은 소싱 했어요. 갖고 와가지고 노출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런 애들이랑 섞이는 순간 로아스는 안 나오는 거예요. 왜? 얘들 인기도 훨씬 더 높거든요. 가격도 훨씬 싸고요. 그러니까 클릭률이 매우 떨어질 수밖에 없죠. 그때 상품명으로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. 상품명이 곧 광고의 로아스예요. 등록하는 칸을 볼게요. 뭐 이런 식으로 적었다. 이렇게 나오죠. 상품명만 보고도 어떤 물건인지 알아요. 그러니까 쿠팡은 상품명을 물건을 설명한다. 이 본질적인 거죠. 그런데 이렇게 해갖고 내가 이렇게 적었어요. 비슷한 게 딱 나와버리죠. 사진이. 상품명이 이렇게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. 팔려 안 팔려? 팔리잖아. 물건이 좋으면 잘 나가는 거예요. 이게 곧 초보자가 상품명을 통해서 내가 정확하게 상품명을 썼나 안 썼나를 검증하는 거고, 그 결과가 완전 로아스가 달라질 거다. 보통 삼백오십, 사백짜리가 오백을 그냥 떼어버려요. 마진 이십 퍼센트가 손익분기 로아스가 오백이에요. 그러면 자연 매출에서는 다 남는 거죠. 이걸 못하는 셀러들이 뭐라 그런가? 쿠팡 광고 돌려서 망했습니다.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전 영상의 심화 과정 중에 하나를 설명드렸어요. 어렵지 않아요. 정확하게 배우시고 정확하게 행동하시면서 정확하게 상품명을 등록하세요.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